얘야, 오늘 몇 시에 퇴근하니? 퇴근하는 길에 우리 집에 좀 들렀다 가라.
저야 여섯 시 퇴근이죠. 어머님 또 반찬 만드셨어요? 저희 저번에 주신 반찬도 아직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래도 그때는 마른 반찬 한 거고, 이번에는 성우가 좋아하는 게장도 있고 동치미도 담궜다.
어머님, 저희 퇴근하고 돌아오면 저녁은 잘 먹지도 않아요. 저도 남편도 체중 조절하느라 여섯 시 이후에는 안 먹거든요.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많이 드세요.
그래도 내가 음식 만든 성의를 봐서라도 가져가라. 너 진짜 요즘 들어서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니? 너희들이 뺄 살이 어디 있다고 저녁을 굶어. 헛소리 하지 말고 오늘 가져다가 둘이 먹어라.
네, 알겠어요. 저와 남편은 결혼한 지 삼 년 된 부부입니다. 신혼 때까지만 해도 둘 다 살이 그렇게 찌지 않았어요. 남편도 백팔십삼 센티미터 키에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고 저는 백육십삼에 사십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마른 체형이었죠. 그런데 결혼하고 난 뒤로부터 뭔가 심적으로 안정이 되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집에서 같이 먹어줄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건지 퇴근하고 난 뒤에 저녁 먹고 또 몇 시간 후에 야식으로 치킨이나 족발을 시켜다가 맥주를 마셨어요. 저도 술을 좋아하고 남편도 술을 좋아하는 사람인데다 최근 몇 년간은 밖에서 회식도 못하니까 집에서 남편과 함께 야식을 즐겼었죠. 그 당시에는 잘 몰랐는데 최근 들어서 처녀 시절 입던 옷이 하나도 안 맞고 요즘 옷 사러 가면 한 사이즈가 늘어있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남편도 마찬가지였고 오죽했으면 출근할 때 입는 정장이 하나도 안 맞아서 옷을 전부 새로 맞춰야 했습니다. 너무나도 큰 충격이었고 이대로 가다가는 뚱뚱이 커플이 될 것 같더라고요. 남편은 삼십 대 중반을 넘어서는 나이기 때문에 뱃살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건강까지 염려되고 조금 살이 더 쪘다가는 영영 못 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까지만 신나게 먹고 올해 일월 일일부로 저희 부부는 다이어트를 선언했어요. 아침은 야채 위주 건강식으로 든든하게 챙겨 먹고 점심에는 회사 구내식당을 이용합니다. 저녁은 먹지 않고 각자의 방식대로 알아서 운동을 하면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 덕분에 지금까지 체중도 조금씩 빠지고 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도 피곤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하지만 저희 시어머니가 자꾸 먹지도 않을 음식을 가져가라고 성화를 하셔서 너무 귀찮아요. 예전에는 가끔 한번 반찬 만들어서 가져오신 적이 있지만 요즘 들어 더 난리십니다. 남편이랑 제가 살 빼느라고 저녁 안 먹기로 했다고 말씀드렸더니 자기 아들 저녁 안 먹으면 어떻게 하냐고 방방 뛰면서 그때 이후로 하루가 멀다 하고 음식을 만들어서 주시네요. 처음에는 주시는 정성 때문에 억지로라도 먹어서 없애려고 했는데 저희가 먹는 양보다 만들어주시는 양이 몇 배는 많다 보니까 도저히 처리할 수 없어서 냉장고에 쌓여만 가더라고요.
사실 어머님이 해주시는 음식들도 제가 좋아하는 건 하나도 없고 전부 자기 아들 위주입니다. 아들 좋아하는 음식을 만드실 거면 아들 불러서 가져가라고 하시지 꼭 회사가 반대 방향인 저를 불러서 가져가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가져온 음식을 저도 안 먹고 남편도 안 먹으니까 집에 냉장고며 김치냉장고에 꽉꽉 처박아놨다가 곰팡이가 필 때쯤 내다 버리는 것도 일이에요. 어차피 안 먹을 거 음식이 아까워서 주지 마시라고 수십 번 말해도 듣지도 않고 이제는 아들 챙긴다는 느낌보다도 저랑 기싸움하려고 일부러 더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여보, 어머님이 또 반찬 만드셨다고 하는데 당신이 이야기 좀 해봐. 우리 집 냉장고에 더 이상 넣을 자리도 없어.
어차피 돈 달라고 하시는 것도 아닌데 뭐 어때? 그냥 받아와. 아들 며느리가 살 뺀다고 하니까 걱정하는 마음에 챙겨주시는 건데 노인네 정성 무시하는 것도 그거 불효하는 거야.
그럼 어머님 정성을 봐서 당신이 맨날 먹어서 없애기라도 하던가. 맨날 운동한다고 닭가슴살만 먹으니까 어머님 반찬이 줄어들질 않잖아. 음식 아깝게 매번 이게 무슨 짓이야.
조금 싸주시는 것도 아니고 매번 한 통씩 주시는데 그걸 어떻게 다 먹냐? 우리 엄마는 원래 손이 커서 어쩔 수 없어. 그냥 다 못 먹으면 버리면 그만인데 뭐가 문제야?
버리는 것도 다 돈이거든. 아파트 관리비에 음식물 처리 비용으로 다 청구되는 돈이야. 난 도저히 힘들고 귀찮고 죄짓는 기분이라 못하겠으니까 앞으로는 당신이 버려. 그리고 내가 퇴근길에 어머님 댁 들르려면 집이랑 반대 방향으로 가야 하니까 앞으로는 어머님이 부르면 당신이 가서 음식 받아와.
그까짓 거 힘들면 얼마나 힘들다고. 알았어. 앞으로는 내가 버리고 내가 엄마 집에 갔다 올게.
그날 이후로 어머님이 반찬 가지러 오라 하실 때마다 일부러 남편을 보냈어요. 처음엔 어머님께서 왜 너가 직접 안 오고 자기 아들 시키냐고 하셨지만 제 얼굴 보는 것보다 아들 얼굴 한 번 더 보는 게 어머님 입장에서도 좋은 일 아니겠어요? 어머님 아들이 먹을 음식이니까 아들이 직접 가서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드렸고 몇 번 해보니까 어머님께서도 만족하셨는지 그 뒤로는 저를 거치지 않고 직접 저희 남편에게 연락해서 반찬을 가져가라 하셨습니다. 오히려 아들 자주 보니까 더 신이 나신 건지 아니면 남편이 갈 때마다 고맙다고 용돈이라도 쥐어드리고 온 건지는 몰라도 제가 갔을 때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부르시던 어머님께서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일주일에 네 번, 다섯 번씩 불러다가 반찬을 챙겨주셨어요. 메뉴도 매번 달라지고 정말 옆에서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정성도 이런 지극정성이 없구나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예전보다 두 배는 더 받아오는 반찬들을 남편은 거의 손도 안 대고 냉장고에 넣어두었고 그렇게 저희 집 냉장고는 시어머니가 보내주신 반찬들로 숨도 못 쉴 지경이 되었죠. 저는 저대로 스트레스를 받아서 남편을 닥달하기 시작했고 남편은 매일같이 집에 오자마자 음식 쓰레기 버리러 나가는 것이 일과가 되어버렸어요.
여보, 오늘 퇴근하자마자 냉장고 맨 아래칸에 있는 어머님 반찬들 상태 확인해보고 애매한 건 다 버려줘. 냉장고에서 슬슬 쉰내 나더라.
또, 그건 받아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당신이 거의 먹지도 않으니까 자꾸 냉장고에서 썩어버리는 거지. 난 몰라. 당신이 알아서 책임진다고 했으니까 먹던지 버리던지 오늘 안으로 냉장고에서 없애버려.
아, 어제도 세 통은 버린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오늘도 뭐 가져가라고 하시더라고. 더덕으로 장아찌를 담그셨다고 하던데 더덕은 당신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난 젓갈 장아찌 같은 건 안 먹잖아. 짠 거 먹으면 물 많이 먹어서 다음날 퉁퉁 부어. 난 손도 안 댈 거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
진짜 왜 자꾸 주시는 거야? 미치겠네. 지난주에 받아온 갈비찜도 얼마 먹지도 못했는데 다 버려야 하잖아. 우리 엄마는 돈 아까운 줄도 모르고 왜 이렇게 만드는 거야 대체?
당신이 좋다고 받아오니까 어머님은 신나서 더 만드시는 거지. 난 몰라. 난 처음부터 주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 친정엄마가 김치 가져가라 해도 난 안 먹을 거니까 주지 말라 하는데 당신은 고맙다고 매번 덥석덥석 가져오니까 어머님이 신나서 더 만드시는 거지.
아니 이거 당신이 좀 우리 엄마한테 이야기해주면 안 돼? 매번 가지러 가는 것도 귀찮고 버리러 나가는 것도 일인데 음식 아까워서 더는 못할 짓이다 이것도.
분명히 내가 처음부터 받아오지 말자고 했지? 난 이제 모르겠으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 받아먹는 아들이 직접 이야기해야지. 내가 무슨 자격으로 어머님한테 말을 하니?
진짜 이걸 다 어쩌면 좋지?
남편한테 냉장고 청소시킨 지 이 주 정도 지났을 때부터 바로 효과가 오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자기 엄마 정성을 봐서 받아다가 나중에 버리던지 하라고 했던 사람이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를 본인 두 눈으로 직접 보니까 이거 아니다 싶었던 거죠. 그거 다 돈이잖아요. 어머님이 사오는 음식 재료들이 그 돈이 어디서 난 돈이겠습니까? 시부모님 돈도 있을 거고 저희가 매달 드리는 용돈이나 남편이 저 몰래 뒤로 찔러주는 용돈으로 사오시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매일매일 두 통, 세 통씩 음식물 쓰레기에 돈을 처박아 보니까 이게 얼마나 아까운 일이고 못할 짓인지 본인 스스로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반찬 필요 없으니 그만 만들라고 먼저 이야기합니다. 얼마 전에도 주말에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밑반찬 몇 가지 만들었다고 남편 보고 와서 가져가라고 하시길래 남편이 필요 없다고 그만 달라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다 못 먹고 버리는데 제발 돈 아깝게 우리 몫의 음식은 할 필요도 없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고 그래서인지 요즘엔 남편이 시댁 들렀다 오는 일이 거의 없어요. 제가 처음부터 어머님께 반찬 주지 말라고 하셨을 때는 귓등으로도 듣는 척을 안 하시더니 자기 아들이 소리 지르니까 한 번에 알아들으시네요. 친정엄마는 옛날에 식당도 해보셨고 음식 하나하나가 다 돈이라는 걸 아셔서 그러는지 저희한테 못 사줄까? 먹을래? 물어보시고 제가 됐다고 하면 두 번 묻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저희 시어머니는 평생 집에서 전업주부로 사셨고 주변 사람들 불러다 베푸는 걸 좋아하셔서 그런지 도저히 음식 아까운 줄 모르고 사세요.
지금이야 남편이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니까 잠잠한 거지. 아마 얼마 안 있으면 또다시 갈비 좀 가져가라, 오이소박이 좀 했는데 그것 좀 가져가라 하실 겁니다. 저는 앞으로 절대 시댁일에 신경 안 쓸 거고요. 무조건 남편 보내고 남편 보고 뒤처리까지 깔끔하게 하라고 시킬 거예요. 요즘 물가도 얼마나 비싼데 버리는 음식을 생각하면 진짜 돈 아까워 미칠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